한 10년 정도 계속 게임하다 보니까 알아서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이 형이 또 약간 너무 비즈니스적이 심해요.
아, 네.
회피하더라고요.
오, 님 엉덩이를 잡았습니다.
오, 미키님을 잡았어. 오, 미키님 엉덩이를.
네. 네, 여러분 오늘은 큰 거 옵니다. 방장러쉬 피날레를 장식할
방장러시의 왕중 왕자! 네.
저희가 또 고인물 중에 고인물들을 너무 많이 만났기 때문에 이젠 제대로 된 고인물이죠.
네.
썩은 물을 한번 <laughs> 데려와서 대회를 펼쳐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도전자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저는 그 서든어택 BJ로 그 활동했었던 랜딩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네. 그 서든어택 BJ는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13년? 아, 12년? 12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야. 그러면은 이제 저희 방장러쉬 왕중왕전에 오셨는데 뭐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네네네.
귀한 걸음 가지고.
제가 뭐 실력적으로 엄청나게 뭐 뛰어난 그런 건 아닌데 고인물, 약간 썩은 물을 찾는다고 해가지고 그 정도면 그래도 내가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아.
확실히 서든어택에 대한 그 애정이 많이 보이시는데 왜 스타크래프트로 전향하셨어요?
그렇죠.
<laughs> 네.
<clears throat> 이게 제가 또 이제 실력이 저 이제 예전에 이게 잘했던 그 시절보다 좀 많이
예. 네.
아, 네네네네.
떨어지다 보니까.
아, 약간의 aging curve 때문에 네.
아, 역시 아시네.
피지컬이 조금 덜 필요한 곳으로 갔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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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몇 살이시죠?
34살입니다. 아니, 힘들어. 이제 진짜 팔이 막 뚜두 흘린다니까요.
아, 네.
뭐 허리 아프고 지금 디스크에다가 뱃살 나오고.
네네네. 네네네.
제 형님이시라 아시잖아요.
아.
24살인데.
아, 예.
예. 안경 도수부터 지금 다시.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두 번째 도전자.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 서든어택 실력과 재미, 인성을 갖춘 BJ 미키스나라고 합니다.
아, 두 분 친하시다고 들었거든요. 어쩌다 친해지신 거예요?
저희는 이게 원래 서든어택 클랜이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서든어택 예전에 할 때부터 항상 이제 적으로 만나고 하면서 한 10년 정도 계속 게임하다 보니까 알아서 친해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아, 실제로 만나본 거는 몇 번인가요?
따로는 만난 적 없죠.
이 형이 또 약간 너무 비즈니스적이 심해요.
아, 네.
방송 컨텐츠 때만 부르고요.
네네네.
네, 사적으로 술 한잔 하자 해도 너무 바쁘셔서 그런지
아, 네.
아, 그건
아,
모르겠지만
아니.
네.
회피하더라고요.
네, 나에게 랜딩 형이란?
진짜 라이벌 그런.
네.
이 친구 키면 저도 키고 <laughs> 막 열심히 했거든요.
아, 뺏어가려고.
막 네, 서로 막 이제 항상 방송 안 쉬면서 하고 막 이랬던.
네. 네. 아, 그러면 이 두 분의 스토리를 들어보니까 자존심이 걸린 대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또 함께 해줄 도전자를 한번 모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약간 아까부터 근데 잠깐만, 세 분이 세 쌍둥이 같은
강호동 선배님이 계시는데.
아니 근데 혹시 가족분들이신가요?
느낌인데. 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시 은평구에서 온 양진우라고 합니다.
진우님, 네.
일단은 방송을 타고 싶고요.
카메라 앞에 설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 죄송한데 의상은 코디 어떻게
그러니까요. 또 오늘의 패션 컨셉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네.
더워가지고, 진짜로
네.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이렇게 입고 왔어요.
네.
근데 덥다고 하기에 지금 닭살이 너무.
네.
아, 컨셉이 진짜 컨셉이야.
여기
컨셉,
예.
춥거든.
닭살도 컨셉으로 할 수가 있어요?
아, 당연하죠. 예. 이것도 컨셉이잖아요.
아, 진짜요?
아, 이어서 두 번째 도전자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제 똑같이 서울시 은평구에서
네.
네.
서든 하고 있던 23살 주호진이라고 합니다.
네.
오.
제가 가서 그냥 쉽게 이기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인 어필 좀 해주세요.
저는 아무래도 서든을 저도 한 십몇 년 했고 요즘 또 서든어택 랭크전 생기면서 랭크전을 또 이제 레전드까지 찍어봤기 때문에
네. 네.
근데 10년 했는데 레전드면은 많이 낮은 것 같은데.
오.
레전드는 가야죠.
날카로워요. 날카로워요.
풀전드 생기기 전에 레전드 찍고 이제 잠시 쉬었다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피 튀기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강남에서 온 박영광이라고 합니다.
와, 글로리 씨. 갑자기 작가님이 목소리 좋다고 노래 한 곡 하는데.
제가요?
네. 하실래요?
네.
네. 저번에 우리 약속했잖아요. 뽑혀서 하게 되면 <laughs> 목소리가 좋으니까
네.
노래.
노래를 불러주기로.
노래를.
네.
아, 여기서?
네.
아까 여기서 지금.
네. 네.
걷고 싶은 거리에서 버스킹 하셨잖아요.
제가요?
네.
네.
오늘 연습한다고 오신다고.
제가요?
네.
네.
저한테 그 왜 영상 왜 보내주신 거예요?
네.
제가요?
네. 아니 저랑 태그하더라고요.
네.
라이브 키고 걷고 싶은 거리에서.
제가요? 뭘 불러드릴까요?
소주 한 잔.
오, 저 지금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와, 역시.
오, 잘 맞는다, 잘 맞는다.
아, 근데 이러면 되죠.
역시 서든비 아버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시작.
여보세요 나야.
오. 이 두 분 아시죠?
아, 너무 잘하고.
네, 네. 그 둘 중 누구를 더 좋아하시나요?
팬이어가지고. 그 중학교 때는 랜딩 형님 되게 좋아했고요.
오.
고등학교 때는 이제 진짜 미키신.
미키신.
아, 감사합니다.
네, 미키신 진짜 미신 많이 보고 배우고 그랬죠.
오, 지금은 그러면 누구랑 같은 팀을 하고 싶으세요?
아, 지금은 아버지 또 혼자.
네.
근데 저 말할게요.
네.
네.
전 싫어요.
아.
저도 싫어요. 근데. <laughs> 절찬 싫다는 사람 되게 좋습니다.
아, 농담입니다.
아.
자, 방장러쉬배 왕중왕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오늘은 무려 이제 상금 50만 원을 걸고.
오.
제가 비록 지금 썩은 물이고 좀 나이가 좀 들었지만 한번 요즘 것들한테 한번 샷발 한번 맞아보고 싶습니다. 한번 어느 정도 잘 쏘는지 한번 볼게요.
넌 자신이 없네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개인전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방장 러쉬!
시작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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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했어. 지금 1kill 땄어요. 유한락스가 1kill 땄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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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영광님, 영광님인데.
영광.
하하하, 보이나? 하하하, 보이나?
신경전을 슬슬 하고 있어요.
이야!
아니 형, 전기 충격기까지.
혹시 랜딩님만 쫓아다니시는 거 아니죠?
저요?
네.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봐봐, 이렇게 만나자. 아, 말 걸지 마세요.
오케이. 지금 의외로 이 두 분께서 좀 약간 슬로우 스타트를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두 분이서 지금 4등, 5등이에요, 현재.
네. 시작 전에 미키님이 요즘 세대들한테 좀 맞아보고 싶다. <laughs> 소원 성취를 조금씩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어깨수로 두드러 맞고 계세요.
네. 하지만 집중해야죠.
평정심을. 예.
송파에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예. 와, 야, 와, 야, 방금 진짜 짱이었어요.
시간이 2분 정도 남았는데 바로 따냅니다.
와.
네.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오, 미키님을 잡았어.
님 엉덩이를 잡았습니다.
오, 미키님 엉덩이를.
네.
오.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행복하고.
와, 지금 그러면 1등이 영광님, 2등이 호진님, 3등이 유한락스님의 4등 미키님, 5등이 랜딩님입니다.
야. 여기 호진이.
소감 들어볼게요. 좀 해보니까 어땠나요?
너무 다 봐주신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그러면 준결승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듀맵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레드팀의 미키팀, 블루팀의 울산 랜딩팀입니다. 지금 스나. 자, 스나. 자, 호진 선수.
아, 일단 한번 따는데
뭐야?
야, 호진아, 그 왼쪽 방, 야, 호진아, 그 왼쪽 방 있었다.
성공했습니다.
호진아, 그 왼쪽 방 있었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자살. 와.
야, 뭐야? 자살 뭐야?
와.
미션 실패. 찍혀 있었는데.
야, 라플이 스나를 이길 수도 있나요?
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던졌고요. 네, 안 맞았습니다. 자, 근데 또 땄어요.
롱라플도 있었어.
미키 또 땄어요.
롱라플.
야.
아, 근데 지금
아, 쇼파 롱. 내가 봐줄게,
랜딩 팀이 지금 앞서나가고 있어요.
1력으로 가장
농사 건물 들고 온다. 농사 다운, 농사 다운. 농사 이제 온다. 롱.
야.
싸우자! 싸우자! 아, 오자, 좋았다.
이기고 있어요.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입술이 말라가고 있어요.
가보자, 50만 원 가보자.
자, 랜딩 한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50만 원 가보자.
자, 랜딩 또 미키를 땄어요. 아, 자, 이러면 승세가 블루팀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올라왔어요. 이제 안 보세요, 안 보세요.
야, 우리 롱에 둘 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유알박스야, 우리 롱에 둘 있다.
자, 롱입니다.
오던가.
자, 롱에 둘 있다고 먼저 선전포고를 했어요.
오던가. 아, 유알박스! 아, 유알박스! 야, 가자!
자, 돌진합니다. 돌진합니다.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울산 랜딩 스나이퍼.
미키 별거 없네. 미키 별거 없네.
와.
오호!
저희 방장 러쉬는 방장을 위한 러쉬이기 때문에 핸디캡을 준비했습니다.
네네.
자, 한번 핸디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차단은 블루투스 스피커, 말, 가면, 뿌리는 미스트입니다.
미스트예요?
벙어리 장갑, 예, 눈 가려주는 안경.
와. 와, 별게 다 있네.
오,
혹시 죄송한데 얼마나 더 있어요?
예. 준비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레디!
레디.
러쉬!
시작하겠습니다. 민속촌 시작됐습니다. 예. 아.
나 때리고.
와, 이거 어떻게, 아니, 뭔 소리야!
야, 지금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예, 지금 대망의 결승 시작됐습니다. 예.
이건 안 되겠네.
네.
오케이, 뒤쪽.
아, 좋습니다.
돌아온다.
지금 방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팔이 안 움직여. 아니, 게임이 안 돼.
자, 호랑나비 1치 땄습니다.
된다니까.
자, 호랑나비 1치.
아니, 게임이 안 된다니까. 아니, 게임이. 아니, 뭐야, 이거.
지금 멘탈 나갔.
형 뭐예요? 1kill은 해야죠.
어? 아니, 안 잡힌다니까.
아, 장갑 하나 빼겠습니다. 자.
아, 요걸 뺐어요, 요거.
아, 그런데 여기가 방장러시입니다. 예, 이 와중에 후진 선수. 자, 이러면은 이제 플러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거 대단한 거예요. 지금 많이 좋습니다. 아, 지금 랜딩 선수. 선수. 지금 이것도 약간 방해를 하고 있어요.
아, 좀 줄여드릴까요?
아, 네, 조금만 줄여주세요.
죄송해요. 플러스를 눌렀어요. 죄송합니다. 좀 줄여드렸어요. 지금 잠깐만. 지금 네네 누나가 7kill 15death고 우리 랜딩님이 8kill 23death예요. 근데 소리 막은 거 빼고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큰 벌칙은 아니에요.
아, 예. 자, 좀만 화이팅 해보자 한번.
자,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아, 화이팅, 화이팅! 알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나이스.
자, 레드팀 35kill, 블루팀 41kill입니다.
뭐야 이거?
1분 남았고 44kill.
아, 정답.
자,
6kill, 6kill 할만해, 6kill.
6kill 할만해, 6kill 할만해. 자, 삐 탔어, 삐 탔어. 무슨 삐리 탔죠? 옥대신데 무슨 삐리 탔다는 거죠?
왜 킬 대신 났죠?
그러니까요. 자, 30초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자, 13초, 12초. 3, 2, 1. 방장러쉬 끝났습니다. 블루팀 승리. 와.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내가 우승이라니, 우리가 우승이라니. 우리에게 좀 고인물의 냄새가 이제 풍기기 시작하지 않았나.
풍기나요?
어때요, 좀?
근데 잠깐만.
두 분 오늘 함께 하신 소감 들어볼게요.
사실 엄청 초보분이신데 이런 핸디캡으로 해서 약간 지니까 약간 예전에 그 승부욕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네. 네.
그런 점이 좀 재밌었고 저희 팀 이제 호진 씨한테 미안하네요. <laughs> 네. 호진 씨한테 미안하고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 또 한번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저도 졌지만 네, 진짜 핸디캡 다 드리고 뭔가 이길 생각 그런 각오로
네.
네.
왔는데 못 보여줘서 아쉽고 그래도 뭐 새로운 경험이었어가지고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분의 서든어택에 대한 애정을 좀 느낄 수 있어가지고 너무 감동이었고요. 더 감동인 거는 우리가 이제 드디어 돌림판을 돌릴 수 있어요.
아.
시즌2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뭐 막판이잖아요. 돌림판 좀 두 번 돌리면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진짜?
웬일이래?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미키님이 아니, 첫
네, 들어드릴까요?
돌려주세요.
번째로 돌려주세요.
한 바퀴 돌린다는 생각으로.
네. 오케이, 정확한 스냅.
네.
도전! 도전!
세 배, 세 배, 세 배.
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마지막으로 인사드릴 시간이 왔는데요. 저희 마지막으로 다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이네요.
방장 시즌2 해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방장러십의 왕중왕전 결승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채팅이 안 쳐져?
그 승리는 누가 가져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뭐야 이거?